저기 저 굽은 어깨 넘어 저물어만 가는 꿈, 철없던 밤과 낮을 기억하는 것. 알 피우면 또 꿈틀대는 촌스러운 이 생명들과 고요한 우리의 밤. 고요한 우리의 밤.
제발 좀 잘난 척하지 마. 알고 보면 네가 제일 불쌍해. Yeah. 그래 너 잘을 지켜봐. 정말 재미라도 볼수 있게. 오케이.
어, 드디어 찍힌다. 드디어 찍힌다, 현태.
오사카 사람들은 여기 잘 안 올 것 같은데.
닌텐도로 했어요.
그렇지 않을까?
패스.
누구의 기지가 발휘되었죠?
K, K paper home. 시간 지는 거야 이제.
어.
어떡하지? 어쩌지? 우리 일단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어쩌자. 이따 보자, 닌텐도 월드. 두 시 반까지 갈게.
일로 가야 돼 일단.
그래, 좀
우리 얘가 코스 다 짰어.
저희 계획 설명드리죠.
네.
일단은 해리포터에 가서 어트랙션 하나 탄 다음에 애매하게 끼니를 때우고 나와서 해리포터를 하나 더 탈지 아니면은 첫 번째 해리포터가 맞아.
예. 예, 첫 번째로 해리포터로 갈 겁니다.
시간 아직 아홉 시가 되지 않았습니다.
Oh my god!
우리 좀
어, 진짜 크긴 하다.
버런트 이스크 어디가 벌써?
현태가 있으면 우리는 딱 가자.
아, 아.
사고인데?
나름 포케이야, 이거.
Stupid pie.
현재 박성민 씨가 연락을 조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와, 진짜 크다.
예, 가까이 온천 가고 싶다.
인정.
이것도 좋은데 온천 들어가서 그냥 가만히 이동진 물 먹여야지.
Oh my god.
물 먹기.
물맥기.
할 브라더.
우리는 기다려주지 않는다. 오, 호그와트의 실루엣가 보이는데? 졸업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졸업식을 일본에서 맞는 남자.
원래 내가 졸업장 미리 받아서 일본 들고 와서 졸업장 들고 사진 찍으려 했단 말이야.
하하하.
근데 졸업장 못 받았어.
오, 이야, 오.
이요. 오, 미쳤다.
와, 진짜 잘 돼 있다.
이건 미성년자야.
태안이 지팡이 살 거야? 지팡이.
아, 비싸 비싸.
얼만데?
오만 원.
육만 원 할걸? Expensive.
개 비싸네.
어릴 때 사고 한 번도 안 썼습니다.
와.
와, 지린.
야, 집에 간다.
가서 용장해지는데?
뭐 찍고 가자.
제일 유명한 거거든요. 제가 어릴 때 이거 세 시간 기다렸어요.
지금 되게 양호하다고 볼 수 있네.
맞아, 맞아.
절반이야.
왜냐면 그때는 패키지이기 때문에 늦게 갔죠.
아. 저 까마귀는 영화일까 진짜일까? 영화일까 진짜일까? 가짜일까 진짜일까?
제가 올 때 진짜에서 같아죠.
그게 무슨 말이죠?
슈뢰딩거의 하나 들어주셨으니까.
들어왔습니다. 탄 건 아니고 들어왔어요.
두둘리가 저기 있는 것 같습니다.
비둘기요?
두둘리요.
당신의 소지품을 탈 때 갖고 오지 말라 이 말이네.
다 넣으래.
오. 오, 신기해.
저기 보십시오. 이 빡빡이 아저씨가 유명한 사람입니다. 슬리데린 아저씨입니다.
슬리데린의 조상인가요?
호그와트를 만든 장씨가 좀 네 명.
저 사람은 저 사 안에서 살고 있는 거야?
어?
저 안에 살고 있는 거야?
그냥 그림이야. 서, 이미 죽었지.
그런데 말을 해?
옛날에 살았어.
또 왜 말을 해? 마법으로?
これは嬉しい。ようこそよ。魔法界の若者が魔法を学びにやってくる。
くれるわよ。これこそがクイディッチだって。行け、グリフィンドール。
나가자. 사진? 이렇게 무서운 건지 몰랐어. 뭐 좀 먹자. 성민 글로 왔네.
갑시다.
주세요. 멀미나. 이제 열 시네. 어디? 오케이. 그레이트 피스트래.
너무 좋습니다.
배고파요.
저 배부르고 등 따시면 모든 게 최고예요.
너
생각보다 자리가 많다.
그러게.
させていただきますね。もうしばらくお待ちください。
예.
はい、こちらバタービールです。
はい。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ごゆっくりどうぞ。
아, 최고인데?
밖에 다.
오, 뭔가 진짜.
자, 깜빠이.
乾杯.
어, 상상했던 맛은 아니다. 뭐지 이건? 음. 오. 이건 뭐야?
아니다.
뭐야? 자리. 아, 여기. 우리 여덟 명 아이가?
예. 무려 몇 시간 기다렸죠 저희?
저희 지금 지금 열두 시 다 됐나?
한 시간. 뭔 메가더야.
아, 저기 저기.
야, 한 시간.
탑시다잉.
야, 오랜만에 앉는다 진짜. 오랜만에 앉는다.
난 딴 거 뭐 치운 거 모르고 그냥 앉아서 좋아.
아니야, 튀어, 엉덩이 튀었어. 씨발.
No 태완 alone.
<laughs> 찍지 말라고 했는데 계속 사진 찍는 사람들 흐름이 계속 끊겼어.
우리 주라기 공원으로 갈까 그러면?
오케이.
주라기 공원.
그대여 아나타 아나타 아나타.
그래.
주라기로 갑니다. 주라기 파크. 주라기 월드 보셨나요? 공원 말고.
와, 너무 좋습니다.
퍼레이드 안 보내지?
아, 공룡 나와 퍼레이드.
어? 아니 그냥 퍼레이드 말도 퍼레이드.
퍼레이드. 주라기 월드 vs 타노스 월드.
자, 수많은 이들 스치지 않는 바로 저쪽은 활짝 빛낸 beauty flower.
Welcome to Thanos World. 속 찾아내 바로 저는 Beauty flower.
Why you know I'm a legend 푸르댕
I'm a legend Thanos. 내게 밝혀줘 green light.
dinosaur.
나의 옛날 동네 옛날 동네 옛날 동네 화장실. 와! 와, 미쳤다 저거. 얼마 안 걸리네.
우리 갑니다 더 라이드.
현재 시각 열두 시 십팔 분.
플라잉 다이노소어.
티라노가 나오나봐.
티라노 더 사이드.
잠깐만. 와! 왜 이렇게 높아 근데?
이거 떨어졌다. 이거 맞아 이거?
와!
어어. 잔뜩 겁나고 이거밖에 안 돼.
아까 맞아, 아까 못 봤어. 쭉 떨어져.
진짜?
어. 어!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아니잖아.
맞았어?
물 대놓고 대놓고 맞았어.
맞았어? 물 딴다, 물 딴다.
어, 티라노.
내려간다. 정통으로 맞았어. 뭐야 너?
야, 맞은 거 찍혔을까?
뭐야 너?
당신 어딘데?
난 가고 싶은데 못할 것 같은데. 근데 동키콩 제일 유명한 거긴 해. 아, 레일이 끊어져 보이는데 아무도 잘 안 돼. 난 카트 탈래. 아,
카트가 제일 재미없어 보인다.
뭐? 이거?
카트.
어, 맞아, 카트. 이거 탈래? 동키콩? 세 시간짜리, 세 시간이긴 한데 이게 제일 재밌대.
어? 세 시간 기다려야 된다고?
어.
세 시간 나 못 기다릴 것 같아.
근데 이게, 이게 제일 유명한 거긴 해.
오늘은 닌텐도 월드에 들어왔어요. 오늘은 성민이를 왕따 시켜볼 거예요.
평생 하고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빨리 온천에 들어가고 싶어요. 닌텐도 월드는 시간이 칼 같아요.
지 씨바 새끼들이.
여러분들을 닌텐도 월드의 세카이로 초대할게요.
닌텐도에 왔으니까 수많은 애들 쏟아자네 바.
오, 와 진짜 닌텐도로 들어가는 느낌. 와,
야, 개신기하다.
야, 지린다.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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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존나 고퀄이다.
와, 뭐야?
뻐꾸미치 나왔다. 신기하다. 어, 키노피오 같다.
진짜 고퀄이다.
그니까 뭐, 야, 어, 어이가 없어.
그냥 고퀄이야. 진짜 씹고퀄이다.
눈이 약간 진짜 게임 같아. 오늘 본 것 중에 제일 충격적이야.
나 일본에서 본 거 중에 제일 충격적인 것 같아.
개웃기네.
어이씨.
<laughs> 귀여워.
아, 빙신아.
개귀염.
아니, 아니 근데 개 귀여운 게 이거 봤다고 봤다고 존나 좋아.
<laughs>
이러면서 존나 좋아.
제일 재밌는 건 세 시간 기다려야 돼요. 안 돼요.
그 다음 재밌는 거.
그 다음에 두 시간이에요.
한 두 시간 반.
야, 근데 딴 애들이 해리포터 타가지고 애매하게 우리 이거 한 시간 기다리면 시간이 애매하게 비어가지고 차라리 두 시간 기다리는 게 괜찮을 것 같아.
네, 해리포터 애들 타는 거 생각하면은 맞아. 아니, 한 주간.
그래서 한
안녕하세요. 와, 근데 어떻게 이런 걸 만들 생각을 했냐?
야, 근데 약간 여기 오면 도파민 터진다 아니야?
어.
약간 죽어있던 도파민이 다 터지는 느낌이야.
두 시간 기다리고 들어왔어. 시작이 아니었어. 네버 엔딩 줄. 지금 들어온 시각이 세 시. 현재 시각 네 시 오십 분. 한좀 끝났나봐.
노잼 진짜 재미없어. 아니 나가자고. 가면서 가자고.
여유가 익스프레스 살 거 아니면 하지 마라. 나의
별로예요. 별로예요. 별로.
지금 약간 비현실에서 나오면 현실 같아야 되는데 여기도 비현실적이어서 계속 더.
마리오는 이것만 구경하고 끝냈어야 됐어.
오늘 순수 웨이팅 시간만 다섯 시간, 탄 시간 약 십오 분, 이동 시간 약 한 시간.
우리 순수 웨이팅 시간은 세 시간.
그럼 삼, 사십 분.
누워있는 시간
전화가 오네요. 현태입니다. 마리아, 너 마리오월드야? 동키? 몇 번 나왔는데? 아, 우리 나가고 있어. 그 공, 그 뺑글뺑글 돌아다니는 거 그쪽. 유니버? 현재 멤버들 간에, 친구들 간에 약간 소통에 오해가 있어서 저희들끼리 먼저 온천에 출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권현태, 김병찬 둘을 응징하겠습니다. 놀부.
항상 이렇게 단체로 여행을 오면 누군가는 희생을 해야 하고, 누군가는 비난을 받고, 누군가는 기쁜 게 당연한 겁니다. 이런 데서 흔들리지 않고 꿋꿋하게 할 일을 하는 거죠.
본인은 멀쩡한가요?
저는 현재 춥습니다. 전 이 저도 추운데 넌 얼마나 추울지 가늠이 안 되지만 전 괜찮습니다. 내일 그리고 또 상의 합의를 봐서 늦잠을 자기로 했거든요.
일단 어제 오늘 이틀 연속으로 다섯 시에 기상을 하다 보니 피곤함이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이렇게 일어난다. 그래서 내일은 좀 여유롭게 제발 부디 일본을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네. 네, 현재 찍고 있나? 현재 온천에 가고 있고요.
한층 업그레이드된 나를
감사합니다. 지금 다들 상태가 나갔고요.
지현이 머리 터질 것 같아. 지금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지금 다들 상태가 안 좋고요. 다른 친구들의 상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성균 씨, 이제 무릎 컨디션이 어떠신가요?
컨디션, 오늘 무릎 컨디션 같은 경우에는 한, 한 세 시 방향 정도지만 무릎을
무릎이 세 시 방향으로 굽었다고 합니다. 뭐라고요? 혹시 메시? 홀리 쉣.
우리 집이 세 시 방향으로 기울었어.
얘 홀, 얘 홀리 쉣. 혹시 메시라고 했어. 여러분 어차피 온천 가서 못 찍으니까 들어가서 뵙겠습니다. 들어가서 뵙겠습니다.
인태 얘기했나? 인태한테 얘기했어?
어떻나요, 온천?
죽입니다 그냥 탄산이.
진짜 일본 일본 와서 최고의 경험이 뭐냐고 묻는다면 저는 유니버셜 스튜디오도 아니고 주택박물관도 아니고 공항 도착 순간도 아닌 바로 지금. 어때?
시원해라. 이따
콜라 맛있다. 다 나왔어? 다 나왔어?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다 나왔네, 다 나왔다. 야, 현태는 어떻게 됐대?
그냥 뭐 숙소이겠죠. 근처에 근처에.
왔던 거를 한번 타고 한번 가겠습니다.
십칠 일 월요일 날 뭐 약속 있음?
너 숙소야?
칠 일? 왜?
아니,
우리 편의점에서 사서 들어가려고. 아니, 거기서 먹거나.
칠 월요일 아니야?
먼저 가더래. 나중.
전화 한번 다시 해볼게.
우리 먼저 한 게 맞긴 해.
네.
얼마 썼나요? 한화로.
와, 시급이 좋댔어요. 이만 원 썼습니다. Flex.
얼마 썼나요?
대충 이만 쓴 것 같습니다.
얼마 썼나요? 저는 일단 저의 최애 음식인 휘낭시에 두 개와 내일 아침에 마실 커피, 그리고 라면, 그리고 그 뭐냐 너가 추천한 거 오니기리, 그리고 친구들은 지금 세븐일레븐에 가서 저희는 먼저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니기리.
아 배고파. 야, 우리 먼저 먹자 그냥.
알아 했다. 아, 온대 나온대.
아야, 우리가 먼저 끓여야 돼. 우리가 끓여야 돼. 타다이마. 어? 왜?
청국장 김밥이야.
<laughs> 청국장 김밥 샀대. 어? 청국장 김밥. 잘못 샀대.
아, 청국장 김밥. 이거 보지도 오코노미야키.
따라라. 스컬.
오뎅.
오, 스컬.
오니기리.
스컬.
삿포로.
야야. 마다지.
가려버렸다.
오코. 오니기리. 유에프오. 휘낭시에 에피타이저 됐어.
우유 한 입.
어. 음. 음.
한국처럼 생각했어. 한국에 청국장 김밥이야.
왜냐면 한국에서는 어떤 김밥이라도 일단 기본은 하니까. 이 휘낭시에는 약간 뭐랄까
미안하면 꺼져 이 새끼야.
식감이 좀 별로다.
뭐라고?
끝맛이 약간 물린다 이런 느낌.
이걸 왜 까노? 아,
네. What's up?
일차 수고했고. 아이디.
아.
근데 그 우리 무쏘 무쏘 갔을 때 니 일부러 그거 더 안 했었어.
와, 향이 좋아.
아, 다르잖아. 너랑 나랑 난 그냥 껴버려 그냥.
예, 동대 니 아니 니 조용히 끼려고 노력하다가
Not bad.
근데 이거
약간 짜네.
어디에 만드는 거야?
뭘 붓고? 난, 난 박재우. 서준이 건 맡아본 적이 없어.
서준이가 더 최악이야. 나 재우 맡아.
그럼 애들 방법 맞춰놨어.
아, 재우.
살고 있어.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전라도 와가 전라도 와. 전라도 와. 살고 있었지.
뭐 알모 새끼.
Yo, yo. 우리가 가는 거는 패밀리마트 줄여서 팸. 나가 가는 곳은 가출 팸. 호.
한개 했잖아. 인테는
인테는 스팸.
네. 스팸. 뿌이 뿌이.
나야? 스테판 커리에게 한마디.
커리 죽었다 이가?
어?
야, 전화 온다, 전화 온다.
현태 현태다.
어, 현태 당연히 살아있구나. 여보세요? 어디야 니네?
지금 이제 내려. 지하철.
우리 니시쿠주 거기?
구조야, 니시쿠주야.
구주야 니시쿠주야. 어, 알았어. 빨리 와.
현태 우리 잘게.
오 깜짝아.
파리 시작 안 했어?
오늘도 친구들이 왔어. 맨하이페 왔어. 여기 한 잔만 줄래? 한 잔 이렇게 마시는 술래. 그냥 섞어 마셔 샴페인. What I'm saying. 선목을 보는 시간은 금이야. 불금이야.
안경아 다쳤어.
제발 좀 잘난 척하지 마. 알고 보면 네가 제일 불쌍해. Yeah. 그래 날 더 자극시켜봐.
날 좀 살려줘요. 돌아버리겠으니까. 어서.